예.
하루 종일 모든 그 언론에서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.
아.
이게 여당이나 그 정부 대통령실 입장에서는 굉장히 곤혹스러운 것 같아요.
네.
저도 그 김현지 총무비서관에 대해서 얘기를 들어봤는데 저도 어떤 느낌이 드냐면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센 사람이구나.
예. 어.
훨씬 비호를 받고 있는 사람이구나라는 인상을 줘요. 그게 맞는지 틀리는지는 모르겠는데 왜 그런 인식을 만들어요?
음.
정치는 실제가 무엇이냐보다 어떤 인식을 주느냐가 더 중요한데 아예 그런 인식으로 그냥 아주 대못을 박았어요, 이번에.
음. 예.
그러니까는 그 총무비서관 안 나온다 그럴 때부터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국정감사 하기도 전에 자리를 이런 식으로 바꾼다?
음. 예. 어.
완전히 딱 걸린 거예요, 이거는. 딱 걸렸어 이렇게 생각할걸요.
음.
지금 국민의힘이 내세울 게 뭐 있어요.
어.
근데 아주 요번에 이제 신났다라고 생각할 만한 빌미를 스스로 자공했다라는 점에서 참 대통령실도 그렇고 정무 감각이 없다.
아. 음.
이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이성적으로 판단을 못하는 것 같아요.
음. 어.
그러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만들어졌고 결국은 이 문제는 말이죠.
예. 예예.
조심스럽게 예단하자면은 끝까지 민주당과 정권을 괴롭힐 수도 있어요.
아, 5년 동안.
그럴 수 있어요.
음.